자, 오늘은 좀 이상합니다. 또 한창 찍고 있는데 어, 와이프가 전화를 해가지고 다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성질나네. 아, 두 함수, 삼차함수랑 그 다음에 뭐 지수함수랑 어, 다항함수로 곱해놓은 겁니다. 이때 어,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대요. 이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입을 했는데 우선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우선 찾아볼까요? 어, 뭐 에프엑스는 삼차함수니까 대강 우리가 알죠. 바로 미분만 해버리면 어, 어떤 꼴이 될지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x 플러스 십사 아 나오죠? 얘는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삼, 사, 십이니까 이 나오죠? 항상 영보다 크네요. 어, 에프엑스는 항상 증가한다는 이야기죠. 계속 증가만 하고 있는 함수고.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그래프를 한번 봤더니 아이고 y는 gx 한번 봅시다. 아, 지엑스는 x 곱하기 이의 아이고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 그래프랑 항상 이 그래프는 어디를 지나냐면 원점을 지납니다. 정치, 교대, 주점 기억나십니까? 머릿속으로 딱 떠올려주면 좋죠. 그 다음에 어, 대칭성이나 주기성은 안 보이지만 점근선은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. x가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x는 영이 한없이 가까워지겠죠. 아, x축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런 거 없네요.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가면 어, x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지 않을까. 그러면 미분 한번 해볼까요? 어, g prime x. g prime x는 얼마니? 음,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이렇게 됩니까? 바로 했는데 괜찮죠? 그래서 이놈의 도함수는 그래프 자체가 아마 이런, 아이고 쏘리, 이런 꼴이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x는 일에서 극대를 갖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쭉 내려와주면 그래프 극대가 아니에요. 그래 볼게요. x축입니다. 그리고 y축이 여기 어디가 있겠죠? 이렇게 이 점 지납니다. 그리고 일일 때요 극대값을 갖죠. 이렇게 돼서 이런 형태 그래프. x가 일보다 더 작을 때는 증가하고 x는 일보다 더 작을 때는 감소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금 이걸 만족을 시킨다 했는데 어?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지엑스라는 함수가요. 어, 어? 이게 우리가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랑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이 두 개를 좀 비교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, 만약에 이 그래프 자체가 계속 증가만 한다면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보다 더 아래쪽에만 있으면 돼요. 근데 이 그래프는 x는 일을 기준으로 하고 지엑스라는 이 그래프는 x가 요, 요 치역이죠. 아니, 정의역이 들어있는 정의역의 범위가 x가 일보다 더 작을 때는 증가하지만 x가 일보다 더 클 때는 감소하는 형태가 돼버려요. 어? 그래?
그러면 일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에프엑스 값이 영이 되는가? 즉 일이 되는가? 에프영 값 대입, 양변은 영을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? 그랬을 때도 항상 성립해야 되거든요, 그래프가. 그러면 g의 영 값은 g의 b 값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된다. 항상. 항상 이게 성립을 해야 돼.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 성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지비가 항상 커야 돼. 제일로 커야 돼. 제일 클 때는 언제, 어디 때는? 일일 때잖아, 일일 때. 그래서 여기서 b가 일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 가능합니까? 오케이. 그리고요. 어. 그러면 이거 찾았으니까 오메메 두 개의 장점이 있, 아, 둘 공통점이 있죠. 에프엑스랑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이 식은요. 어, 이렇게 돼요. g에 한번 써봅시다. x의 삼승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일과 그 다음에 g의 얼마? 어, 에이엑스 플러스 일. 음, 보이죠? 일. x가 영일 때 근이 되는 겁니다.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뭘만 찾는 거냐면 에프엑스랑 누구랑 같은 걸 찾아야 되냐면 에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직선의 근이, 근이 몇 개라고? 두 개만 있어야 된다고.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만 돼야 된대요. 그러면, 그러면서 이거 x는 영이 근이 된다는 거야. 영, 영 대입시키면 여기다 영 대입시키고 영, 영 대입시키고 서로 같죠. G로 같으니까. 아, 그래서 이 방정식의 근이 x는 영이 하나. 여기서 만나. 근데 요 함수는 증가해. 누구니? 에프엑스는 항상 증가하고 있어. 근은 두 개가 돼야 돼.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될까 하냐면 아마 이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합니다. 이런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a는 양수락이기 때문에 증가하는 형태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. 그리고 이 점에서 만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야 되죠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. 이래야 되지 않을까? 이렇게. 이래야지 문제 조건을 만족을 한단 말이야. 근이 되고. 되시요 안 되시요? 어, 그렇죠. 아이고 감사합니다. 그러면 누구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써주면 그대로 씁니다. 저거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. x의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엑스. 일이랑 마이너스는 사라졌습니다. 여기에요. 하나가 근이 x는 영 나오잖아. x 이렇게 나왔잖아. 그리고 나머지 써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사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이게 중근을 가져야 돼. 영보다 더 큰 데서 영은 중근 되면 안 돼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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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만 만났잖아. 이게 근이거든. 여기가 근이고 영보다 더 크잖아. 영보다 큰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영이 돼야 돼. 그래서 d는 얼마가 되냐? 사분의 d죠. 삼, 삼은 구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a. 얘가 영이 돼야 된다니까. 그래서 a는 얼마란 이야기죠? a는 오가 된다는 거예요.
됐습니까? A가 오니까 아, 다 됐네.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이십오에다가 B가 아까 처음 일이었었죠? 답은 이십육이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